안녕하세요. 정일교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다가주택이 아니고 오랜만에 호텔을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왔는데요. 2023년도에 신축한 신축 건물입니다. 그래서 영업한 지는 한 5, 6개월 됐고 현재 월 평균 매출이 1억입니다. 1억 전후로 계속해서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호텔의 매출을 좌우하는 것은 위치, 입지와 인테리어겠죠. 인테리어. 그래서 입지는 물론이거니와 내부 인테리어가 너무너무 좋아서 손님이 많다고 하니까요. 한번 내부 객실 한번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호텔은 화성시 남양동에 있는 호텔입니다. 용도 지역이 중심 상업지역인데요. 중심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위락시설이 다 되죠. 그리고 숙박시설도 물론 포함이 되는 거고요. 한번 해당 건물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1층 로비인데요. 3층, 4층, 5, 6, 7에서 총 5개 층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여기 호텔 관계자분과 같이 한번 객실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객실 총 몇 가지 타입이죠?
저희 객실 타입은
네,
총 8가지 타입입니다.
8가지요?
네.
종류가 되게 상당히 많네요. 네, 한번 안에 가서 보시죠. 지금 여기가 몇 층인가요?
여기가 지금 3층입니다.
네, 3층인데요. 3층 내부 복도입니다. 네, 306호가 무슨 실이죠?
여기가 테라스 가든룸입니다.
테라스 가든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내부 인테리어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최근에 지어져서, 뭐 최근에 해봐야 오래 지어졌으니까 뭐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되어 있네요. 고급스럽게. 베드가 2개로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twin bedroom입니다.
네. 내부 시설은 화장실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촬영 않고 지금 여기서만 제가 한번 이렇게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이용객이 있다 보니까 조심스럽게 촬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이용객들을 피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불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복도가 되게 환상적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 빛이 들어온 것처럼. 예. 3층에 총 몇 개 호실로 되어 있는지 301호에서 308호까지 해서 총 8개 호실로 되어 있네요. 아까 보신 그런 구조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이 여기 지역에서 최근에 지어졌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가장 최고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인테리어가 좋은 만큼 매출과 직결되죠, 호텔은. 어두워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두워서도 환하지 않으니까 얼굴이 잘 안 보이잖아요. <laughs> 여기 타일이었나요? 이제 몇 층은 6층으로 하는 건가요? 네. 방금 3층의 객실은 봤었고 지금은 6층에 객실을 한번 가서 인테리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객실은 금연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 6층인데요. 6층도 복도는 뭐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카드, 네. 지금 여기는 601호인데요. 600, 네, 비즈니스 타입이라고 합니다.
비즈니스 타입.
비즈니스. 네, 깔끔하네요. 저 커튼 바깥에 view가 어떻게 돼요? 그냥 일반 건물인가요? 한번 여기는 신발 벗고 한번 들어가서 <laughs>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뭐 view는 따로 없고요. 그냥 예, 건물들, 근생 건물들만 있습니다. 예. 맞은편에도 상가고 호텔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또 위로 올라가나요? 위층으로?
바로 앞에 하시면은
테라스 있는 타입도 있나요? 아까 보니까.
아까 그 306호가 테라스에 있는 겁니다.
아, 안에 구조가 똑같은 것은 굳이 볼 필요가 없으니까. 네.
여기는 프리미엄 방인데 여기는 컴퓨터가 두 개 있는 방.
네. 네. 아, 여기는 지금 프리미엄 방인데요. 보신 것처럼 컴퓨터가 2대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 비즈니스 관공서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연인분들, 부부는 아니죠. 연인들이 많이 오시는데 또 출장 오신 분들 또 많이 오신다고 하니까 이런 비즈니스 룸은 또 컴퓨터를 사용하겠죠. 예. 조명 분위기 되게 좋습니다. 예. TV도 엄청 크고요.
또 볼 게 있나요? 다른?
마지막 VIP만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네, 마지막 VIP 룸 있다고 합니다. VIP 룸 가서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월 평균 매출이 한 1억 전후 9천에서 1억 정도 찍는다고 하니까 엄청난 매출 금액이죠. 이런 호텔 하나만 갖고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올라와 있는 층수는 7층입니다. 7층. 7층 뭐 청소 중이신가 봐요. 네. 청소 중이시니까 그리고 뒤에서 704호인데,
VIP입니다.
아, 저기 얘가 VIP 룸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신발 벗고 들어가서 VIP 룸을 보겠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일단 상당히 일단 넓네요. VIP 룸이다 보니까 넓고 컴퓨터가 두 대가 있고, 그래서 안마할 수 있게끔 이런 잘 되어 있네요. 앞에도 뭐 view가 좋다고 볼 수는 없네요. 바로 건물이 있어서. 8층 옥상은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볼 수 있나요?
아, 네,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따로 장치되어 있는 건 아니죠, 그냥.
네.
<clears throat> 출장구 계단으로 걸어갈 수 있나요? 아니면 엘리베이터 이용 안 하고?
계단으로 보실 수 있어요.
네, 어디로 가야죠? 여긴가요?
네, 바로 앞에.
여기서, 네, 여기서 제가 올라가서 갑자기 하고 마무리할게요. 제가 한번 옥상으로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 안에 저 직원분을 통해 가지고 내부 인테리어 구조를 좀 봤었고요. 옥상 와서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주택수와 상관이 있어가지고 뭐 세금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복잡한데요. 자금이 되시면 이런 호텔을 매입하셔서 월 1억 정도의 꾸준한 매출 수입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조경을 이렇게 쭉 잘 꾸며놨네요. 옥상에다가. 또 가을에서 단풍이 지금 물들고 있습니다. 단풍이 들어가는 나뭇잎들이 정말 아기자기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고압실, 전압실도 있고요. 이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화성시 남양에 있는 신축 호텔입니다. 호텔이고 주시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죠. 삼면 코너에 있는 건물인데 연면적이 500평입니다. 500평. 1층 로비에서 3, 4, 5, 6, 7 총 5개 층으로 되어 있고 연면적은 500평입니다. 500평. 객실 수는 37개 객실로 이루어졌고 2023년도에 건축 허가가 나서 지금 한 5개월, 6개월 영업 중인데 꾸준하게 변동 없이 월 1억을 매출을 찍고 있는 신생 신축한 호텔이죠. 매매가가 중요하겠죠. 매매가가 지금 60억이 나왔습니다. 60억이 나왔고요. 월 매출 1억 정도 꾸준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